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더 빛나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람원교회 고등부 3학년 선배님들, 3년 동안 고등부 생활을 마치고 졸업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역대급 불수능이라고 불리는 이번 수능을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고 또 치르느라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예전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예전처럼 원만한 교제나 예배는 힘들지 몰라도 청년부에 올라가서도 계속 열심히 신앙생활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내년에 선배님들의 길을 걷게 될 저희 2학년 친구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들 역시 선배님들이 가는 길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3학년 선배님들 모두 화이팅!
아, 미리 우리 인사할게.
나 1부 부장이고 2부 부장이셔.
내년에 보자. 시험 잘 보고.
시험 잘 치고 잘 놀고. 우리 청년부 와. 아, 청년 교구야. 오면 좋아. 알았지?
와.
고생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얘들아 고생했어. 수고했어. 응원해.
많이 긴장되고 부담스러울 텐데 뭐 어차피 똑같은 시험이라 생각하고 부담 없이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빨리 올라와. 청년부에서 봅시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고3 수험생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청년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오세요. 고생했어요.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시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합니다.
나가지 마. 자, 우리 수능 본 친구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고 또 준비하게 될 텐데 기도로 준비하시고 또 즐거운 상상으로 새로운 길을 나가시길 기도합니다. 축하합니다.
고3 여러분, 수능 보느라 모두 힘드셨죠?
네, 수능은 끝이 났지만 앞으로 더 많은 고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고난까지 정말 열심히 준비하시고 지금 푹 쉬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 봐요.
고3
45기 친구들아 안녕.
안녕. 수능 끝났니? 그래, 축하하고. 축하해. 내가 원하는 대학에 떡하니 붙으라고 해서 떡을 준비했어. 맛있게 먹고. 그래.
그래, 우리 청년부에 올라오면 언니 오빠들이 너희들을 아주 반갑게 맞이해 줄 거야. 우리 어떻게 되든 우리 언제든 들어오면 환영해 줄 거니까 어떤 모습이든 어떤 결과든 건강한 모습으로 올라오길 바래. 그리고 우리는 함께 시온을 섬기고 있어. 우리 시온 지휘자, 우리 시온 테너고 난 시온 알토야. 우리 친구들이 이 목소리를 낼 수 있으면 들어올 수 있어.
아, 좋다.
언제든
청년부 필수 조건이야. 시온 그리고 뭐 제자 모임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재밌거든. 와서 이 맛있는 떡도 받아가고. 너는 할 말 없니?
끝나고 하려고 그랬는데.
끝나고 하려고 그랬니? 지금 하렴. 그럼 아무튼 축하하고 청년부실에서 보자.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했어. 아직 실기나 면접이 남아가지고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은 우리 조금만 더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 아마 이제 수능이 끝난 후에 후련함이 있기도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아, 조금만 더 열심히 할 걸, 조금만 더 노력해 볼 걸, 이렇게 후회가 남기도 할 거야. 근데 그 후회가 만약에 너희들의 마음속에 크게 자리 잡혀 있다면은 나는 과감하게 1년 더 도전하는 것도 추천할게. 남들에 비해서 1년 더 하면은 뒤처지고 큰일 날 것 같잖아. 그런데 이제 너네 너무 어려. 너무 젊어. 그래서 1년 더 한다고 절대 뒤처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제 내가 두 달 뒤, 한 달 반 뒤면 이제 28인데 이 나이에 새로운 꿈을 찾아서 공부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1년 더 뒤처진다는 걸 걱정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고 싶으면 도전할 수 있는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또 기대하고 계획했던 결과를 이번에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라고 잠언 말씀에 나와 있어. 이 말씀을 기억하고 꼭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 우리의 뜻대로 안 되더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고3 학생들 되었으면 좋겠어. 이제 곧 청년부로 올라가는데 올라가서도 예배 열심히 드리고 고등부 예배 때때로 늦기도 했지만 청년부 예배는 오후 1시 1시 반, 청년 예배는 오후 1시 반이니까 늦지 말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가서도 나 잊지 말고 자주 연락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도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 그렇게 계속해서 연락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 그동안 수고했고 사랑해.
선배분들 수능 끝나신 거 축하드리고요. 학원 인생 탈출 또한 축하드립니다. 저는 탈출을 못했습니다. 갔다 와야죠.